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문형배 소장대행 이미선 재판관, 정계선 재판관은 대통령 탄핵 사건에서 손떼고 즉각 회피함이 본인들의 최소한의 윤리적 양심을 지키는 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나 의원은 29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법원에서 형사재판을 함에 있어 판사는 본인과 2촌 이내의 친인척이 근무하고 있는 로펌의 사건은 아예 배당을 받지 못하게 되어 있고 3, 4촌이 근무하고 있는 로펌의 사건은 경우에 따라 회피할 수 있게 되어 있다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법관의 제척 기피 회피제도는 재판의 공정성 담보에 꼭 필요한 제도인 바 당연히 헌법재판소 법에도 규정되어 있다라며 필부필부의 일반 사건도 이럴진대 대통령 변호인단이 신청한 정계선 재판관 기피 신청을 헌재는 2주 전에 바로 기각해버렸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정계선 재판관 배우자인 황필규 변호사가 국회 측 대리인 김이수 변호사와 같은 법인에 근무하고 있는데도 한마디로 법원의 일반 형사재판에서도 지켜지는 규정을 지키지 않겠다고 한다라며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결정이다. 참 뻔뻔하다고 말했습니다. 나 의원은 이미선 재판관은 동생이 윤태진 추진위 부위원장으로 탄핵 추진에 앞장서고 있고 문형배 소장대행은 이재명 대표와의 친분은 물론 6.25 북침설과 같은 괴의 주장 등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지키는 헌법재판관의 자리에 부적절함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다라며 당장 3명의 재판관은 대통령 탄핵 사건에서 스스로 회피함이 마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헌재가 그 많은 탄핵 사건의 심리를 미루어오고 특히 한덕수 대행 탄핵의 쟁점은 매우 간단함에도 마냥 지연하고 있는 이유, 마은혁 재판관 임명에 관한 권한쟁의 심판을 서두르는 이유를 넉넉히 짐작하게 한다라며 그러니 이재명 대표도 구부 능선운운하면서 환호작약하고 있는 것 아니겠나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대통령 탄핵도 결국 답을 정해놓고 과속하고 있는 것이 명백히 보인다라며 헌재가 이런 식이라면 헌재의 결론에 누가 승복하겠는가라고 지적했습니다. 나 의원은 국민들의 헌재에 대한 저항으로 이어질 것이고 결국 헌법재판소라는 조직과 제도의 폐지로 이어질 것이라며 헌재가 아무리 스스로의 오만함과 비뚤어진 권위의식으로 편향성을 가리려 한다 해도 국민들은 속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